신발도 이상한 거야.
개꿀 개꿀 빠르게 녹입시다.
개만 있음 얘.
얘들 올 거야 이제.
블락 가깝다.
자네 죽음을 느껴본 적 있나?
오케이, 탱 둘 녹였어. 좋아. 우리가 좀
네, 여기 합류했음, 혼란 있음, 혼란 2렙.
혼란 이래. 오케이, 빠르게 녹여줘.
어.
있는데
오케이, nice. 템 주워 먹고 내렸다. 우리 푸드업해. 푸드업하고 west로 쭉 빼봐 일단.
오시 안에? 오시 안에?
디펜 준비해. OC 할 거야. OC 할 거야. 디펜 준비해줘. 디펜 해주고, 디펜 해주고. 더 빼. West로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NE로 올라가. NW로 올라가. NW로. 오케이. 여기 안쪽에 온 거 볼 거야. 여기 레터랑 3, 2, 1. 레터, 레터락. 레터랑 탱, 레터 탱. 오케이, nice. 다시 시체 먹으면 왼쪽으로 빼고 좀만 더 빼. 디펜 너무 깊게 가면 안 돼. 좀만 더 빼줘.
음. 얘네가 빼고 있어.
오케이. 살짝 push, 살짝 push.
나이스, 나이스.
얼방 빠졌다. 이거 얼방 빠진 놈 볼 거야.
그냥
얘네 혼란 빠졌어. 혼란 없어.
혼란 빠졌대.
뭐 왜 가만히 있는 걸로 보이지, 나는?
오케이. 아, 이거 뭐 해결 됐지, 됐지?
오케이.
5초 뒤에 받고 우리 왼쪽으로 쭉
어.
어, 가능?
빼줘. 알았지?
도도 가능? 도도 가능?
East 5, 4, 디펜 해주고, 디펜 해주고, 디펜 먼저 해주고, 오케이.
비키리야!
터지면 안 돼. 바로 우리 안쪽에 온 거. East, east 5, 4, 3, 2, 1. 이거 east 비클랩, 이거 비클랩 녹여줘. 아, demon 녹여봐, demon 녹여봐, demon 녹여봐, demon 녹여봐, demon 녹여봐. 안 돼. West로 빼. 우리 다시 west로 빼줘. West로 빼요. West로 빼. 너무 깊으면 안 돼. West로 빼줘. 몹 QW 하면서 잡아.
데몬
몹 좀 잡아. 그리고 west로 오면서. 얘는 5초 뒤에 와. 딜쿠 있어. 5초 뒤에 있어.
데몬 있음.
디펜 준비해. 이제 상계에서 디펜 준비해. 막아줄게. 막아줘, 막아줘.
데몬 데몬 데몬.
바로 east 꼬리, east 꼬리.
아이고.
5, 4, 3, 2, 1. 이거 피클레, 이거 피클레. 녹여줘, 녹여줘. 하나 녹여줘. 안 돼? 녹여줘, 녹여줘. 안 돼. 다시 west로 쭉 와줘. bedrock 날려주고 west로 와요. West. 안쪽에 있는 거 left ping, left 큐터, left 큐터. 왼쪽으로 더 빼봐. 이거 mob 좀 그리고 계속 잡아줄래? 더 빼줘. NW로 더 올라가. 이번엔 더 올라가. 얘들아, 더 올라가. NW 더 올라가. 디펜 해주고 주디 깔아줄게.
비키리야! 비키리야!
주디 깔아. 저항 먹어야 돼. 오케이, 주디 깔았어. 더 빼. 좀만 더 빼. West로 더 빼. 더 빼봐.
우리 턴이야. 우리 턴.
왕관까지 와봐. 왕관까지. 밑에 위에 렙 팽이랑 이런 거 볼 거거든? 좀만 더 빼볼래? 더 빼봐. 앞라인 좀만 더 빼. East healer 폴론 5, 4, 3, 2, 1. 폴론 폴론. 이거 healer 녹이고. 오케이, nice.
아,
Nice. 더 빼. West로 더 빼. 얘네 턴 바로 있어. 턴 바로 있어. 빼야 돼. 디펜 준비하면서 빼야 돼. 더 빼. West로 더 빼. 얘들아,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West로 더 와. 왕관 나 맨 뒤야. 왕관 맨 뒤야. 앞라인 커버에 준비해주고 더 와.
왕관 뒤로, 왕관 뒤로.
더 와. 디펜 준비하고 이제 nice. 디펜 더 와. 피터 많이 해도 돼. 더 와. 더 와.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줘. 올 거야 이제. 더 빼. 더 와줘 얘들아. 더 와줘. 이거 마딩게이지 동시에 갈 거거든. 신발 쓸 때 night 켜줘. 오케이. East 온다 이제. 얘네 오면 공합좀 우리 갈 거야. East 먼저 바꿔 올게. 오케이. East 5, 4, 3, 2, 1. 이거 안쪽에 온 거 이거?
온 거? 녹여주고 제발 제발 제발. 안 됐으면 다시 west로, 다시 west로 와줘.
얘네 호가 바로 앞에 나와서 계속 리기어야 돼.
더 갈 거야. 더 저 NW로 더 빼줘. 더 빼줘. West로 더 빼줘. 일단 우리 더 피면 안 돼. 더 빼줘. 왼쪽으로 쭉 빼. 왼쪽으로 쭉 빼. 이거 engage 동시에 돌거든?
Demon demon
바로 카운터 볼게. 더 빼줘, 더 빼줘.
얘네가 더 빨라.
내 꼬리 길어.
Deal 박을 준비해. 이제 올 거야. 이제 deal 박을 준비해. 우리 왼쪽에 이거 디펜 5, 4, 3, 2, 1. 이거 디펜. 바로 디펜.
demon demon
그 다음에 바로 디펜, 바로 디펜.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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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비키리야, 비키리야, 비키리야.
오케이, NW로 가, 얘들아. NW로 가, NW. NW로 가고, Heal up 먼저 해줘.
위에 다리 건너자. 위에 다리.
NW 가서 heal up 먼저 해줘. Heal up 먼저 하고, 우리 앞에 있는 거 탱라인 한번 보자, 이거. 이거 deal 받고, 아, deal 좀 choke 좀 안 좋은데?
다리 넘어가도 좋아.
얘네 턴 돌았어. 조심해. 상대하면서 디펜 준비해주고.
demon 있음.
손 한번 빼고 넘어가면 돼.
저항 먹을 준비해야 돼. 온다, 온다. 디펜 해주고.
Demon demon demon
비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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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리야.
바로 내려와 볼래? 여기 안쪽에 온 거. 5, 4, 3, 2, 1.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안쪽에 온 거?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우리 NW 다리 지나가. NW에 있는 다리 지나가. NW에 있는 다리 지나가. 지원 한번 해줘요. NW에 있는 다리 지나가. 쭉 지나가. 아직 턴 없어. 10초 남았어. 얘들 턴. 쭉 지나가. 쭉. 더 지나가, 더 지나가. 더 지나가, 더 지나가, 더 지나가. 원딜 있지. 원딜 다리 나가서 deal 박을 준비해. 다리 쪽에 오면 거기 deal 박을 거거든. 여기 안쪽에 온 거.
슬비 슬비님.
오케이. 3, 2, 1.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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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deal 박아. 여기 다리 deal 박아. 녹였어? 다시 다리 넘어와서 holding해. 다리 넘어와서 holding. 다리 넘어와서 holding. 지원해줘. 못 넘어게 해줘. 막아줘. Deal 같이 박았어. 여기 holding해. 아, 얘는 아직 혼란 안 떠?
혼란 3렙이야. 혼란 3렙.
혼란 3렙? 여기 지어. 여기 지킨 다음에 우리 저 NW에 보면 또 choke 하나 있거든? 거기까지 또 빼면서 할 거야. 조심해주고. 좁아서 하면 안 올 거야. 우리 좀만 왼쪽으로 와볼래? 좀만 왼쪽. 좀만 왼쪽에서 다리 넘는 거 도도상 purge 해줘요. 우리 deal 밖에. Deal 박을 준비해. 넘어오는 거 deal 박을 준비해. 우리 좀만 더 왼쪽으로 넘어와봐. 우리 ping 보여?
침묵 깔아줘야 돼, 침묵.
여기? 여기까지 뺄 거야. 넘어오면. 알았지? 오케이. 도도상 5, 4, 3, 2, 1. 여기 오케이. 피클랩, 이거 피클랩 녹여줘. 오케이, nice, nice. 디펜 준비하고 바로 west로 쭉 빼. 바로 west로 쭉 빼. West로 쭉 빼. West로. 디펜 주디 깔아줄게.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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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West로 쭉 빼.
비키리야, 비키리야, 비키리야.
오케이, 더 빼, 더 빼.
버텼어?
Nice, nice 디펜, nice 디펜.
버텼어?
오케이, 야, 우리 다리 쪽 막아. 최대한 막아봐. 안쪽에 비클랩 보자. West로 더 빼면서, west로 더 빼면서, 더 빼줘. NW로 빼줘. 왕관 보여? 왕관? 5초 뒤 우리 안쪽에 있는 거. 노스 5, 4, 3, 2, 1. 이거? 안쪽에 있는 거? 녹여주고. 오케이, 안 됐으면 다시 빼. 왼쪽으로 빼. 얘네 턴 있어. 저항 먹어야 돼. 이번 저항 타이밍. NW 보면 choke 하나 더 있거든. 글로 빼. NW 보면 choke 하나 더 있어. NW 보면 choke 하나 더 있어. 더 빼, 더 빼. Nice 디펜. NW로 가. NW, NW, NW. NW choke.
NW choke. NW Choke.
비킬이야.
더 빼, 더 빼. NW choke.
애니그마 썼어요.
오케이, nice. 우리 안쪽에 있는 거 볼 수 있지?
네.
탱이랑 여기 healer 또 보자. Healer 3 2 1. 이거 healer랑 탱, healer 탱 이거 녹여줘 제발. 안돼. 다시 west NW로 올라가 얘들아. NW 다리 지나가. NW 다리 지나가. NW 다리 지나가요.
위쪽 나보고 레브 보고 와.
NW야. 갈리면 안돼. NW로 가야 돼.
들어온다.
NW north로 가야 돼 얘들아.
Demon
North로 가야 돼.
위로 위로 위로.
North north 갈리면 안돼.
demon 있음.
노스 다리 지나가. 다리 지나가. 노스 다리 지나가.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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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오케이,
비킬이야,
라인 살려주면서 가.
nice.
비킬이야, 비킬이야, 비킬이야. 이강이 비킬.
우리 안쪽에 있는 거 봐봐. 안쪽에 이거 purge해줘. 안쪽에 있는 거 5 4 3 2 1.
애니그마 꼽았어요. 애니그마 꼽았어요.
이거 피클레. 이거 피클레. 안돼. 아, 다리 지나가요. 다리 지나가. 길 늦게 박았으면 안돼. 다리 지나가. Heal up 해야 돼.
주디 heal up, 주디 heal up.
Heal up 먼저 해야 돼. NW 넘어가서 NW 먼저 지나가.
주디 깔아놨어요. 주디 깔아놨어요.
지나가서 holding해. Heal up 먼저 해야 돼.
Demon 있음.
Heal up 먼저 해야 돼 얘들아. 더 지나가. 더. 다리 최대한 벌려주고 다리 왼쪽으로, 다리 왼쪽으로, 다리 왼쪽으로 자리 잡아. 왼쪽 holding해. 여기서 holding해. 앞라인 막아주고 우리 안쪽에 온 거 purge해줘. 다리 쪽 5 4 3 2 1. 아, sorry. 길 박아주고 안돼. 바로 디펜 준비해야 돼.
들어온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빼야 돼. 주디 깔아줄게. 왼쪽으로 더 빼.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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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왼쪽으로 더 빼. 왼쪽, 왼쪽.
비킬이야, 비킬이야, 비킬이야.
왼쪽에 또 choke 하나 있거든. 왼쪽 다리까지. 왼쪽, 왼쪽 choke.
확인, 확인.
왼쪽으로 얘들아. 왼쪽. 잘하고 있어. 완전 잘하고 있어. 좀만 더 집중해서 한 번 더 녹이자.
고마워.
오케이, 여기서 holding. 여기 holding해서 왼쪽에 있는 choke로 다시 뺄 거야. 오케이.
아, mana 없다 얘네.
오케이, mana 없어. 우리가 이번에 한번 바꿔 가자. 먼저 받아칠게. 받아치고 왼쪽에 있는 choke로 갈 거거든. 온다 온다. 디펜 해주고 nice. 우리 노스 쪽, 노스 쪽 5.
Demon demon.
애니그마 꼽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이니. 오케이 오케이 nice. East 바로 east 5 4 3 2 1. 이거 안쪽 길 박아주면 안 돼? 야, 대맞고 나다. 우리 west로 쭉 빼.
아우.
SW로 와. SW로 와줘. SW로 와줘. SW. 여기 다리 지나가. 다리 지나가. 다리 지나가.
Demon 있음.
5초 뒤에 얘네 와. 다리 지나가. 앞라인 조심해. 앞라인 care해줘야 돼. 앞라인 care해줘야 돼. 다리 지나가. 다리 지나가. 더 지나가야 돼. 더 지나가야 돼. 더 지나가. 더 지나가.
비킬이야, 비킬.
다리에 주디, 다리에 주디.
이번에 저항 먹어야 돼. 저항 먹어야 돼. 저항 먹어야 돼.
Demon demon demon
비킬이야.
우리 다리에서 박으자.
demon demon demon.
다리에서 5 4 3 2 1. 이거 피클랩, 피클랩. 제발 이거 터트리면 돼. 이거 터트려.
아우.
아, 오케이. 다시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빼줘. South로 돌아. 그 다음에 south로 돌 거야. South로 더 돌 거야. Choke. 왼쪽, 왼쪽으로 해야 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언덕 choke 있거든. 지원 한번 해주고. 완전 잘하고 있는. 아, 초일이 죽었네. demon이 죽었나?
야, 야, demon.
오케이, south로 내려와. South 언덕 내려와. 이제 우리가 밑각이거든. 갑자기 올라갈 거야. SE로 갈게요. SE, SE choke. 언덕에서 한번 보고 가자. 노스 5 4 3 2 1. 이거 big clap 제발. Nice. 좀만 더.
안돼 안돼.
오케이, SE로 빼. SE로 빼. 안 됐으면 SE로 빼. 디펜 준비해줘. SE로 빼줘. SE로, SE로, SE로 제발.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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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비킬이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SE로 더 빼. 더 빼. 더 빼. 여기 바위 사이에 나무 사이 지나가. 나무 지나가. 나무 지나가. 나무 지나가. 오케이, 여기 choke 나무 지나가. 나무 지나가. 5초 뒤에 딜 박을 준비해. 딜 박을 준비해봐. 5초 뒤에. 5, 4, 3, 2, 1. 요거 choke 쪽 받고 east로, 받고 east로. 오케이, 다시 디펜 준비.
Demon 없다. Demon 없다.
Demon 없어. 여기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깔았어, 주디 깔았어.
버텨야 돼. 이번에 버텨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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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애니그마도 깔았다.
하나 둘 셋. 오케이, east 다시 east로 쭉 가. East로 쭉 가. 신발 쓰고 east로 쭉 가.
딜이 없어.
이거 Run 칠게.
3딜 3딜.
Run 칠게.
On die.
East로 쭉 가요. 한번 묶어줄게. 도망가. 알았지? 한번 묶어줄게. 도망가. Run 쳐요.
이게 SW 오면 비빌 수 있음.
Run 쪽으로 도망가. 이제 상계할게요. 아.